네, 사월 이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신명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여러 민족을 멸절하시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땅을 내게 주심으로 내가 그것을 받고 그들의 성읍과 가옥에 거주할 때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신 땅 가운데서 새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 전체를 세 구역으로 나누어 길을 닦고 모든 살인자를 그 성읍으로 도피하게 하라. 살인자가 그리로 도피하여 살만한 경우는 이러하니 곧 누구든지 본래 원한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인 일, 가령 사람이 그 이웃과 함께 벌목하러 산림에 들어가서 손에 도끼를 들고 벌목하려고 찍을 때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 그의 이웃을 맞춰 그를 죽게 함과 같은 것이라. 이런 사람은 그 성읍 중 하나로 도피하여 생명을 보존할 것이니라. 그 사람이 그에게 본래 원한이 없으니 죽이기 합당하지 아니하나 두렵건대 그 피를 보복하는 자의 마음이 복수심에 불타서 살인자를 뒤쫓는데 그 가는 길이 멀면 그를 따라잡아 죽일까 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기를 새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라 하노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네 지경을 넓혀 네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말씀하신 땅을 다 내게 주실 때 또 너희가 오늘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항상 그의 길로 행할 때에는 이 셋 외에 새 성읍을 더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서 무죄한 피를 피리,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이같이 하면 그의 피가 네게로 돌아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이웃을 미워하여 엎드려 그를 기다리다가 일어나 상처를 입혀 죽게 하고 이 한 성읍으로 도피하면 그 본 성읍 장로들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거기서 잡아다가 보복자의 손에 넘겨 죽이게 할 것이라. 네 눈이 그를 긍휼히 여기지 말고 무죄한 피를 흘린 죄를 이스라엘에서 제하라. 그리하면 네게 복이 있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 곧 네 소유가 된 기업의 땅에서 조상이 정한 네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관하여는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며 만일 위증하는 자가 있어 어떤 사람이 악을 행하였다고 말하면 그 논쟁하는 쌍방이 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당시의 제사장과 재판장 앞에 설 것이요 재판장은 자세히 조사하여 그 증인이 거짓 증거하여 그 형제를 거짓으로 모함한 것이 판명되면 그가 그의 형제에게 행하려고 꾀한 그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그 남은 자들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그런 악을 너희 중에서 행하지 아니하리라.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라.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이니라. 아멘.
어, 오늘 본문에는 출애굽 이세대가 이제 앞으로 가나안에 들어가잖아요. 지금 아직 입성하지 않았습니다. 가나안에 들어가서 어, 지켜야 될 세 가지 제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이 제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어, 세 가지는 십구 장이 길죠. 첫 번째는 도피성 제도이고요. 두 번째는 경계표 이동 금지이고, 마지막에는 이제 위증에 관한 내용인데, 자, 이 모든 것들이 다 좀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도피성 제도입니다. 자, 도피성 제도는 어, 성경에 여러 군데 언급이 되어 있는데, 자, 오늘 본문 외에 신명기 사 장에도 있습니다. 왜 신명기 사 장에 있을까요? 자, 요단강을 기준으로 동서를 얻잖아요. 먼저 요단 동편을 얻죠. 두 지파 반이. 그래서 거기에도 일단 도피성을 세워야 했기 때문에 신명기 사 장 사십일 절 사십사 절에 먼저 언급이 되고, 그리고 이제 요단 서편에 들어가서도 도피성을 세워야 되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또 도피성을 언급하고요. 그리고 한번 설교 끝나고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민수기 삼십오 장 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디테일하게 나와요. 그리고 여호수아서 이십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인데, 오늘은 이 모든 그 본문을 다 종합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성경 공부 시간이 아니니까 전부 다 꼼꼼히 보진 못하겠지만 한번 대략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도피성 제도인데요. 어, 도피성 제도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좀 알아야 될 상황이 있는데, 어, 가나안은 이제 요단강을 기준으로 해서, 자, 요단강을 기준으로 해서 먼저 두 지파 반이 여기를 얻잖아요. 그쵸? 어, 요단 동편을 얻잖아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요단 서편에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아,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각 집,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받죠. 농경사회입니다. 농경사회에서 농사를 짓고 자급자족해야 돼서 하나님께서 지파별로 땅을 분배하는데, 레위 지파는 땅을 분배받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레위 지파는 전국 곳곳에 흩어지면서 사십팔 개 성읍으로 흩어집니다. 여기 지도 보이세요? 주요 도시가 있고 이제 도피성이 있고 레위인들의 성읍이 있습니다. 이렇게 레위인들이 이렇게 전국에 걸쳐서 사십팔 개 성읍에 흩어져 사는데, 그 사십팔 개 중에서 동쪽에 세 개, 서쪽에 세 개, 총 여섯 개를 도피성으로 지정합니다. 앞선 요단 동편에서 세 개를 지정했고, 이제 서편에서 세 개 성읍을 도피성으로 지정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도피성이란 게 대체 무엇인가? 자, 도피성은 자, 이 당시 사회에서는 오늘날처럼 어떤 사법체계가 발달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이제 억울한 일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할까요? 자, 그런 경우에는 일종의 이제 관습법으로 어떤 제도가 있었냐면 피해 보복자 제도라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일종의 관습법인데 이게 뭐냐면, 자, 살인한 사람을, 살인한 사람을 피해자의 가까운 친척이 복수하도록 하는 제도가 관습법으로 있었던 피해 보복자 제도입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복수하라는 건가? 자, 복수의 강조점이 있지 않고요. 살인을 막는 정의 실현의 강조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도가 있음으로 해서 살인이 발생하지 않는 거겠죠. 그리고 이것은 뭐냐면 어떤 사적 복수가 아니라 공적인 법 집행이에요. 이걸 유념해 둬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제도의 핵심은 가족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겁니다. 다만 보복이 확산될 수 있으니까 오늘 본문 마지막에도 나오지만 하나님께서 한계를 정해주시는데 어떻게 정해주시냐면 동해보복법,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사실 그게 보, 복수하라는 게 아니라요. 그만큼만 하라는 겁니다. 둘을 맞았으면 딱 둘만, 세 대를 맞았으면 세 대만 때려라. 그 이상 넘어가면 안 된다. 동해 보복법, 한계를 정해주는 것이 바로 그거거든요. 그렇게 함으로써 보복의 확산을 제어하시는 거죠. 여러분 혹시 그리스 로마 신화의 복수의 여신 에리니에스 세자매를 아시나요? 같은 맥락입니다. 피해 보복자 제도가 이 당시의 관습법으로 보편화되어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거죠. 자, 그러니까 도피성은 이런 겁니다. 자, 우발적으로 살인한 자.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우발적 살인의 예가 어떻게 나오죠? 나무를 패는데 도끼로 패잖아요. 그런데 기술이 좋지 않으니까 나무에 달린 이 도끼날이 잘못하다가 날아갈 수 있죠. 그렇게 날아가면서 옆 사람을 쳐서 그 옆 사람이 죽었을 경우는 고의적 살인이 아니라 우발적 살인이죠. 그런 경우에 그렇게 살인을 저지른 자가 피해 보복자로부터 보복당하지 않도록 보호받는 곳이 도피성입니다. 자, 그러면 우발적 살인이 아닌 고의적 살인은 어떻게 될까요? 피해 보복자로부터 곧바로 처형을 당합니다. 자, 그래서 도피성은 이렇게 어, 빨리 도망갈 수 있도록, 피할 수 있도록 이렇게 곳곳에 요지에, 요충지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디테일하게, 하나님 정말 디테일한 분이세요. 그냥 아무데나 점 찍어가지고 여기 뭐 여기 이렇게 한 게 아니라 곳곳에 적절하게 하나님께서 도피성을 마련해 주십니다. 자, 자, 일단 우발적 살인자가 도피성에 가잖아요. 근데 여기서도 일단 판결을 내려야 돼요. 정말 고의인지 우발인지를 밝힙니다. 자, 그런데 이제 최종적으로 우발적이라는 것이 밝혀져도 살인 자체는 무죄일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 되냐면 평생 레위인과 함께 도피성에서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도피성은 보호처이자 일종의 감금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 이것을 어기고 도피성을 벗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도피성을 벗어나서 피해 보복자로부터 보복을 당하면 보복자에게는 죄가 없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는 이런 모든 내용이 다 나와 있진 않지만 제가 앞서서 언급했던 민수기와 여호수아서를 종합하면 이 모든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그러면 언제까지 이 사람들이 여기 살아야 되냐면 말씀에 민수기 말씀에 따르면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머물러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대제사장이 죽으면 그때야 비로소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어떻게 이제 연결이 되냐면 대제사장의 죽음이 핏값을 대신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이 되는데 우리의 온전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신 죽으심으로 우리 죄가 무효화된 것과 연결이 돼요. 그래서 도피성도 이렇게 모든 예수 그리스도와도 연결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 부분까지 오늘은 다 볼 수 없으니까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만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나오는 말씀이 경계표 이동 금지 말씀입니다. 십사 절에 보면 경계표를 이동하지 말라고 하죠. 여러분, 이 지파 땅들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선물이에요. 그래서 분배할 때도 민수기 삼십오 장에 보면 제비뽑기로 하라고 합니다. 자, 왜? 왜 제비뽑기로 하라고 할까요? 만약에 제비뽑기로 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힘이 센 지파, 특별히 이제 유다 지파 같은 경우는 굉장히 넓게 차지하잖아요. 이렇게 뭔가 어, 힘이 있고 이런 지파들이 어떻게 되냐면 좋은 땅, 목초지나 물이 많은 땅을 차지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제비뽑기를 통해서 자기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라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 경계표 이동의 금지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이런 겁니다. 욕심에 따라 힘으로 좌지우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시체말로 무조건 까, 뭐 하나님 하라는 데 다 해, 뭐 이런 느낌보다는 하나님께서 딱 정해주심으로써 우리의 욕심을 경계하시는 거죠. 내가 정해주는 대로 해. 그렇게 하는 게 맞아. 너희 욕심대로 가면 안 돼. 라는 의미가 이 말씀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인데 이 말씀은 거짓 증인에 관한 말씀입니다. 자, 이것은 앞에서 나오는 고의적 살인하고 연결이 됩니다. 자, 아까 우발적 살인자들이 도피성으로 들어가잖아요. 여기서 고의성 여부, 정말 우발적인지에 대해서 이제 판결을 하는데, 자, 그렇게 판결을 할 때 반드시 한 명의 증인을 세우면 안 되고요. 최소한 두세 명의 증인을 세워야 됩니다. 한 명의 증인으로는 하나님이 법을 확증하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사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하면 이런 겁니다. 우리가 한 사람의 말만 듣고 진위 여부를 판단하면 안 돼요. 여러 명을 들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섣부른 판단도 죄입니다. 섣부르게 우리는 판단하면 안 돼요. 그래서 십 계명, 구 계명이 거짓 증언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거짓말하지 말라는 계명이 아니라 엄밀히 말하면 거짓 증언하지 말라, 증인을 최소한 두세 명 세우라고 말씀을 해요. 그런데 만약에 한 명의 증인을 세워서 증언을 들었을 때는 어떤 일들이 발생할 수 있냐면 무죄가 유죄가 된다든지 잘못된 일이 발생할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고의적 살인과 연결해서 지금 거짓 증인을 세우지 말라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증이 발견했을 때 처벌을 해야 돼요. 단 이십일 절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뭐예요? 딱 그만큼만. 처벌은 해야 돼. 처벌은 하되 다만 처벌이 확산되지 않도록 한계를 정해주는 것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같을 동, 해할 해, 동해보복법, 동해복수법입니다. 그러니까 동해복수법은 복수하라는 게 아니라 정의는 시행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처벌을 해야 돼요. 그러나 확산되지 않도록 한계를 정해주는 이 안에 하나님의 어떤 세밀한 또 마음이 들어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동해보복법을 오해하면 안 된다. 이 부분을 강조하고요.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도피성 제도와 위증 규정을 통해서 그리고 땅의 경계 규정을 통해서 알 수 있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무죄한 죄를 흘리지 못하도록 하시는 분이세요. 오늘 이 말씀 반복됩니다. 십 절과 십삼 절. 어, 이 세상에서는 죄 없는 사람이 피를 흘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하나님 그거 매우 매우 싫어하십니다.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도피성 제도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리고 경계표도 이동하지 말라고 하시고요. 그리고 위증 규정을 통해서는 악을 제해야 된다. 또 우리 공동체 안에 있는 악에 대해서 우리가 뿌리 뽑아야 된다라는 것으로 오늘 말씀을 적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러한 분이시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속한 공동체 안에 이러한 하나님의 의도, 또 이 속에 담긴 하나님의 성품이 반영돼야 되겠죠. 그렇다면 계속해서 우리가 질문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 공동체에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가? 무죄한 자가 피를 흘리거나 그리고 악을 방치하잖아요. 하나님은 매우 싫어하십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이에요. 거룩은요, 결코 어떤 추상적이거나 마냥 종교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 정말 디테일하세요. 세밀하시, 세밀하시고요. 실존적입니다. 무죄한 자가 피를 흘리는 것을 싫어하시는 하나님, 악을 제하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우리 삶에 이러한 어떤 하나님의 마음들이 뿌리 내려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나아가서 이 법칙이 우리 가정과 공동체에 나아가서 우리 사회 가운데도 적용될 수 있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책임이 있고요. 기도뿐만 아니라 또 우리가 해야 될, 해야 할 일들을 또 우리가 해야겠죠.
이렇게 오늘 말씀을 맺고요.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이 우리 가정과 공동체에 적용되기를, 나아가서 우리 사회에도 적용되기를 함께 기도하고요. 그 밖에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 앞에 엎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나눈 말씀을 통하여서 이 제도 안에 담긴, 이 규정 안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을 배웠습니다. 무죄한 자가 피를 흘리는 것을 원치 않으시는, 싫어하시는 하나님, 악을 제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하나님 그 말씀을 외면하지 않고 이 말씀을 우리 앞, 우리 공동체에 담아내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담아내는데 우리가 힘쓰게 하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의 삶에, 우리 공동체에 잘 뿌리내어지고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